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몽실맘이 오늘도 어김없이 3월 10일 수요일 11시 13분에 찾아왔습니다. 저는 수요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중간쯤? 수요일은 이상하게 뭔가 희망이 다가오는 것 같은 그런 요일인 것 같고요. 갑자기 기대가 되네요. 요즘엔 그 선물들이 저에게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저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 오늘도 계속 책을 읽어 나가겠습니다. 가면산장 살인사건은 여기 앞으로는 계속 이 산장에서 이루어질 사건인 것 같아요. 과연 이 사건이 모든 사람들이 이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걱정이네요. 내심. 그럼 긴박한 시간들을 읽어볼까요? 손발이 묶여 움직이지 못하는 도시아키 옆구리를 진이 몇 번이나 걷어찼다. 도시아키는 신음을 내질렀다. 속이 쓰리군, 쓰리겠군. 진이 도시아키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당신이 실수는 눈 딱 감고 쏘지 않은 거야. 총을 잡는 순간 갖다붙다 따지지 말고 나를 쐈어야지. 그랬으면 간단한 일을. 다음부터는 그러지. 얼굴을 찡그리면서 도시아키가 말했다. 진은 소리 나지 않게 웃었다. 자, 이제 영은 끝났으니 요리를 시작해야지. 다구 남자들을 다 지켜보고 있어. 그런데 다구는 대답을 않고서 파트너를 빤히 바라보고 있다. 왜 그러는 거야? 진이 물었다. 아까 말 진심이야? 아까 말? 나를 쏘고 싶으면 쏘라고 한. 다구. 진은 코로 흥 숨을 내쉬면서 쓴웃음을 짓더니 파트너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내가 말했잖아. 저놈은 쏠 마음이 없었어. 그걸 아니까 내가 그렇게 말한 거지. 상대가 초짜가 아니었으면 물론 다르게 됐을 거야.
정말이지? 그럼 정말이고 말고 기분 풀어. 맛있는 거 만들라고 할 테니까. 뭘 먹고 싶은데? 햄에그? 아, 맞아. 내 놈은 치킨을 좋아하지? 두툼한 스테이크. 다구가 말했다. 배고파 죽을 지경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침부터 스테이크라. 다구다워서 좋다. 레어로 굽고 소스는 일본식 아니면 안 먹어. 부인 들으셨죠? 진은 권총을 겨눈 채 유키에와 아스코 등이 있는 곳으로 성큼성큼 걸어갔다. 내 친구는 일식 스테이크가 먹고 싶답니다. 솜씨 한번 발휘해 보시죠. 그의 위협에 여자들은 주방으로 사라졌다. 다구는 배를 문지르면서 다카유키와 남자들이 있는 곳에서 약간 떨어진 바닥에 앉았다. 그리고 아까 같은 실수를 두 번 다시 않겠다는 듯이 라이플을 옆구리에 꽉 꽉 끼웠다. 한동안 남자들을 지켜보던 그는 슬슬 따분해졌는지 사방을 두리번거리기 시작했다. 라운지와 식당의 경계에 책과 장난감이 정리되어 있는 책꽂이가 있었다. 그가 책꽂이로 다가가더니 장난감을 하나 집어들었다. 이어진 말발굽 두 개가 말발굽 비슷하게 생긴 또 다른 고리에 끼어져 있는 것이었다. 말발굽 퍼즐이라고 하지? 노부히코가 말했다. 고리에서 말발굽을 빼면 되는 거야. 다구가 라이플을 옆구리에 낀 채로 퍼즐을 만지작거렸다. 찰랑찰랑 소리가 났다. 이게 어떻게 빠졌다는 거야? 그가 부르퉁한 목소리로 말했다. 말발굽보다 고리가 작은데 빠질 리 없잖아. 머리를 쓰면 뺄 수 있지. 노부히코의 말에 불끈한 다구가 그를 노려보았다. 그리고 그 자리에 털퍼덕 앉더니 다시 찰랑거리며 퍼즐을 만지기 시작했다. 그 손놀림을 보면서 다카유키는 말발굽이 빠지려면 한나절은 걸리겠다고 생각했다. 노부히코가 자세를 고쳐 앉는 척하면서 다카유키 옆으로 다가왔다. 어떻게 밖에 알릴 방법이 없겠나? 그가 귀에 대고 그렇게 속삭였다. 다카유키는 화들짝 놀라 다구를 보았다. 그러나 그는 퍼즐에 한창 정신이 팔려 있었다. 노부히코의 노림수에 빠진 듯했다. 외지 사람들이 이 부근까지 오는 일이 있나요? 다카유키는 고개를 숙이고 작은 소리로 물었다. 평소에는 거의 없는데 그래도 혹시 누가 지나갈지 모르잖아. 지금 기회야. 그럴 가능성이라도 걸어봐야지. 다카유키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뾰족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다. 가령 말인데 이 건물에 불을 내면 어떻겠나. 노부히코의 말에 소스라치게 놀란 다카유키가 눈을 크게 떴다. 일부러 불을 낸다는 말입니까? 완전히 태우겠다는 건 아니고 화재가 났다 보다고 생각할 정도로 연기를 피우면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겠다는 거지. 연기? 좋은 방법일지도 모른다고 다카유키는 생각했다. 연기라면 멀리서도 보인다. 게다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진과 다구도 총을 쏘아 댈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연기를 어떻게 피우죠? 다카유키가 묻자 노부히코는 얼굴을 더 바짝 들이댔다. 2층 방까지만 가면 돼. 각 방에는 철제 쓰레기통이 있거든.
그 안에도 종이나 나무 토막을 넣고 불을 피운 후 창문을 열어두면. 그렇군요. 다카유키는 노부히코의 의도를 의아해했다. 하지만 그러나 진짜 불이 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상관없어, 불이 나도. 노부히코는 낮은 소리로 말했다. 이런 별장이야 또 지으면 돼. 실제로 불이 난다면 놈들도 당황하겠지. 그러면 도망칠 기회가 생길 수도 있어. 물론 사람들도 모여들 테고. 만약 불길이 갇히면 고층 빌딩도 아닌데 뭘 어디로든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그보다 노부히코가 더 말을 하려다 입을 다물고 다카유키 반대쪽을 보았다. 다구가 다가오고 있었다. 뭘 쑥덕거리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다카유키는 고개를 저었다. 다구는 수상하다는 눈빛으로 잠시 다카유키를 보다가 더는 아무 말 않고 노부히코 쪽을 방향을 돌리더니 말발굽 퍼즐을 휙 던졌다. 노부히코는 자기 앞에 떨어진 퍼즐을 바라보더니 다구를 올려다보았다. 왜? 빼보라고. 다구가 말했다. 절대 안 빠지겠지만. 노부히코는 다카유키 쪽을 힐끗 보고는 손을 뻗어 퍼즐을 집었다. 잘 봐. 그러고는 말발굽과 고리를 약간 비트는 것처럼 손을 움직였다. 말발굽은 오른손에 고리는 왼손에 남았다. 다구의 눈이 무슨 불길한 것이라도 보는 것처럼 휘둥그레졌다. 다구 앞에서 노부히코의 두 손이 서로 교차하는 듯 하더니 고리가 다시 엮였다. 다소 요령이 필요하지. 연습도 해야 하고. 노부히코가 퍼즐을 다구에게 내밀었다. 다구는 그것을 받아들고는 다카유키와 남자들에게 라이플을 겨둔 채 몇 걸음 뒤로 걸어가더니 바닥에 앉아 퍼즐에 재도전했다. 노부히코가 다시 다카유키 옆으로 슬금슬금 다가왔다. 아까 하던 말 얘기 말인데 놈들이 동료가 와서 여길 떠날 때 인질을 데리고 가는 일만은 어떻게든 피해야 하지 않겠나? 놈들이 순순히 풀어줄 일은 없고 말이야. 게다가 인질로 최대한 약한 사람을 고르겠지. 남자라면 그나마 좀 안심이 되겠지만. 우울한 기분으로 다카유키는 고개를 끄덕였다. 같은 생각이었다. 인질로 아스코나 유키에가 선택될 가능성이 크다. 얀이 성적 욕구를 채우려 한다면 유키에를 데려갈 가능성이 가장 클지도 모른다. 그럴 가능성을 고려하면 다소 위험을 감수하는 한이 있어도 도움을 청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은데 연기 말인가요? 달리 좋은 생각이 있나? 다카유키는 고개를 저었다. 문제는 어떻게 실행하느냐죠. 그리고 다카유키는 다구를 보았다. 그는 여전히 말발굽 퍼즐을 손에 쥐고 힘으로 쥐어뜯기라도 하겠다는 듯이 잡아당기고 있었다. 그런데 뭘 어떻게 했는지 고리가 한순간에 쑥 빠졌다. 그는 잠시 멍하게 그걸 바라보다가 됐다! 라고 중얼거리며 다카유키와 노부히코를 보고는 희죽 웃었다. 주방에서 목소리가 들리더니 유키에와 게이코가 왜건에 음식을 담아가지고 나왔다. 이어서 아스코가 시모조 레이코의 부축을 받으며 나타났다. 그녀들 뒤에서는 여전히 진이 총을 겨누고 있었다. 왜 그래 당신 괜찮은 거요? 어지럽다고 하시네요. 시모조 레이코가 아스코를 식당 의자에 앉히면서 말했다. 괜찮아요. 좀 피곤할 뿐이에요. 그리고 이러고 있으면 금방 좋아질 거예요. 아스코는 테이블에 발꿈치를 대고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내 아내를 내 잠깐이라도 쉬게 해주게. 원래 체력이 약한 사람인데 수면 부족에도 긴장까지 하고 있으니 힘을 못 쓰는군. 한두 시간이라도 좋으니 방에 가서 좀 늦게 해줘. 다카유키는 노부히코의 속셈을 이내 간파했다. 아스코를 부축하고 방으로 따라가서 연기를 피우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은 그 요구를 들어주기는커녕 콧방귀만 펑펑 끼었다. 본인이 이러고 있으면 좋아진다는데 당신이 괜히 나설 필요가 없지. 그리고 아침 먹으면 금세 기운을 차릴 거야. 어서 먹을 준비나 하라고. 그가 명령하자 유키에와 게이코가 왜건에서 각자가 앞에 음식을 나눴다. 롤빵과 소시지를 사용한 간단한 핫도그와 컵스프였다. 시모조 레이코가 체스 테이블에 은색 쟁반을 내려놓았다. 거기에 담긴 것은 두툼한 스테이크 2장과 맥주 2병이었다. 이야, 아침부터 호화판이군. 진이 그렇게 말하자 다구는 심히 만족스럽다는 표정으로 의자에 앉았다. 그리고 포크와 나이프를 들어 어수룩한 손놀림으로 큼지막하게 자란 입에 넣고는 병을 따서 맥주를 들이켰다. 도무지 먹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다카유키는 수프에 빵을 적셔 억지로 삼키듯 식사를 했다. 남자들은 라운지에서 여자들은 식당에서 먹으라는 지시가 있었다. 다른 사람들도 일그러진 얼굴로 빵을 뜯어 입에 넣었다. 여전히 묶인 채인 도시아키 역시 식욕이 있어 보이지는 않았다. 당신네들 친척인가? 진이 갑자기 포크로 모두의 얼굴을 훅쭉 훑듯이 가리켰다. 다 그런 건 아니네. 아무도 대꾸하지 않자 노부히코가 식당 칸막이 너머로 대답했다. 그래도 당신과 여기 있는 부인은 부부겠지. 그리고 저쪽에 묶인 놈이 아들. 아주 닮았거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 말인데. 진이 유키에와 게이코 그리고 시모조 레이코를 힐끔거렸다. 셋 중에 하나는 딸이겠지. 어디 보자. 당신이 딸이지? 그렇지? 유키에를 가리키며 그렇게 묻자 유키에는 아니라고 대답했다. 아니라고? 그럼 당신인가? 나도 아니에요. 게이코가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그렇다면? 그가 시모조 레이코에게 눈길을 돌리는데 노부히코가 먼저 말을 꺼냈다. 딸은 없네. 없다고? 그럴 리 없을 텐데. 진이 눈썹을 찌푸리며 의심에 찬 눈빛을 아스코에게 보냈다. 이별작이 숨길 결정했을 때 당신의 가족에 대해서 다 조사를 했지. 가족이 많으면 이용 빈도가 높아서 우리에게는 별로 좋지 않거든. 아무튼 조사한 바로는 당신애들에게 틀림없이 딸이 하나 있었어. 있었지. 하지만 죽었네. 3개월 전에. 노부히코의 말에 진이 나이프를 움직이던 손을 멈췄다. 그거 안 됐군. 병으로? 아닐세. 여기서 차를 몰고 도쿄로 돌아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졌다네. 그렇게 말하고 노부히코는 절반쯤 먹은 핫도그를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오호, 교통사고였군. 그래도 본인이 사고를 일으켰다니 어쩔 수 없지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렇다니까. 운전도 잘못하면서 겉멋만 들어서 속력을 낸단 말이지. 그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 노부히코가 날카롭게 소리를 질렀다. 그 기세에 두 침입자도 순간 움찔했다. 다고는 맥주병을 입에 문 채로 노부히코를 바라봤다.
다카유키 역시 내심 놀라며 그의 옆 얼굴을 보았다. 도모미의 죽음에 대해서 그가 이렇게 명확한 의견을 보인 적은 여태까지도 한 번도 없었다. 다른 사람들도 같은 생각인지 현재 상황을 잊은 것처럼 노부히코를 주목했다. 아니, 우리 도모미는 그렇게 경박한 녀석이 아니었다는 뜻으로 한 말이네. 부주의로 사고를 일으킬 게 아니라 어떤 불가항력적인 힘이 있었다고 믿고 있어. 변명하는 투로 노부히코가 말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핫도그를 빵을 뜯었다. 참 재밌는 얘기군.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꽤 의미심장하게 들렸는데 게다가 진이 기분 나쁘게 씩 웃었다. 전원이 안색이 달라졌어. 그의 말에 모두가 얼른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그가 무슨 말인지 더 하고 싶어 하는 표정을 짓는데 현관벨이 울렸다. 순간 모두가 숨을 삼키는 듯 기척이 느껴졌다. 비디오 화면이 정지한 것처럼 다들 동작을 멈췄다. 다구는 마치 고기 덩어리를 넣으려고 입이 쩍 벌리던 참이었다. 진이 맨 먼저 행동에 나섰다. 다구에게 사람을 지켜보라고 하고는 재빨리 바깥쪽 창문으로 뛰어갔다. 그리고 커튼 사이로 현관 쪽을 살폈다. 잠시 후 돌아온 그의 눈에는 핏발이 서 있었다. 큰일 났어. 경찰이야. 그의 말에 다구의 험악한 눈초리로 라이플을 집어들었다. 경찰이 왜 이런 데를 온 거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알아챈 것 같아. 같지는 않아. 진은 거칠게 숨을 쉬며 인질들을 모았다. 거기 너! 그가 다카유키에게 권총 겨눴다. 네가 봐. 놈들 돌려보내. 왜 나지? 모리사키 사장이 직접 현관에 나가는 건 아무래도 이상하잖아. 사장 다음으로 그나마 침착해 보이는 사람이 너니까. 보이는 것과 다를 수도 있지. 다카유키가 일어나면서 노부히코와 유키의 쪽을 보았다. 모두가 어떻게든 해보라고 눈으로 얘기하고 있었다. 경찰이 이 상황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다카유키는 잠시 고민에 빠졌다. 미리 말해두는데 우리는 경찰에 잡히니 차라리 목숨을 끊을 생각이야. 처음부터 각오하고 있었던 일이지. 헛된 짓을 했다가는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를 길동무로 삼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줄 알라고. 다카유키 속마음을 꿰뚫어 본 것처럼 진이 그렇게 말하면서 그의 등에 권총을 들이댔다. 그리고 자신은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유리문 뒤에 쭈그려 앉았다. 현관 밖으로 나가면 안 돼. 경찰을 현관 안으로 들여서도 안 되고 알겠나? 다카유키는 고개를 끄덕이고 현관으로 내려가 슬리퍼를 신었다. 그리고 묵직한 나무 문을 열었다. 어제 찾아왔던 경찰이 어제보다 다소 험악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아침부터 일찍부터 죄송합니다. 잘 주무셨나요? 야연 중년의 경찰이 곰상스럽게 웃으면서 물었다. 아, 예, 아침 먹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다른 분들도 모두 일어나셨습니까? 네. 그런데 어제도 질문을 드렸습니다만 그 후에 별다른 이상은 없었습니까? 거동이 수상한 자를 봤다든지 밤중에 무슨 소리가 났다든지. 거동이 수상한 자는 바로 뒤에 있다고 말하고 싶었다. 아니요, 별다른 일은. 그렇군요. 경찰 딱히 실망스러워하는 눈치는 아니었다. 아무 이 부근 별장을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을 터였다. 저 무슨 일이 있는 겁니까? 일을 계속해서 경찰이 이렇게 찾아오는 걸 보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다카유키가 묻자 경찰은 그가 빈정거린다고 해석했는지 보자 모자 뒤로 손을 가져갔다. 죄송합니다. 모처럼 휴가를 줄이고 계실 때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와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은 어제 낮에 은행이 습격을 당한 터라. 은행 강도란 말입니까? 다카유키가 물었다. 그렇습니다. 2인조였어요. 권총과 라이플로 무장하고 침입했습니다. 다카유키는 복잡한 신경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흉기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 범인들이 이 부근에 숨어 있다는 건가요? 어제 시점에서 그럴지도 모른다는 정도였죠. 범인이 차량이 이쪽으로 향했다는 증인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단계에서는 조금 달라졌다는 말씀이군요. 네, 범인이 버리고 도망친 것으로 추정되는 차가 저기 숲 속에서 발견되었거든요. 현금이 든 커다란 자루 세 개를 들고 있으니까 걸어서는 그렇게 멀리 못 갔을 겁니다. 당신들이 추리가 맞다고 다카유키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부근에 있다면 상당히 위험하겠군요. 그러면서 다카유키는 팔짱을 끼고 뒤에 있는 진에게 보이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자신의 뒤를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보라는 뜻으로 경찰에게 눈짓을 했다. 그러나 경찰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듯했다. 그러게 말입니다. 무엇보다 상대가 무기를 소지하고 있으니 말이죠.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이곳에서 빨리 철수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렇게 전하도록 하죠. 제3 신호를 보내는데도 경찰은 다카유키의 손가락을 보려 하지 않았다. 그런 와중에 젊은 경찰이 주차장 쪽에서 나타나 중형 경찰의 귀에 대고 뭐라고 속삭였다. 하얀 프렐류드를 타고 온 사람이 있군요. 네, 네, 있어요. 시모조 레이코의 차였다. 운전석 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았다는군요. 잘 닫히지 않는다니 차주인에게 알려주시죠. 뭐야, 그런 거였어? 다카유키는 실망스러웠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경찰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개를 숙이고 돌아가려다 이제야 생각났다는 듯이 고개를 돌리고 말했다. 아참, 다들 일어나셨다고 했죠? 네, 그런데요. 그렇다면 커튼 열어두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부근을 계속 순찰하고 있으니 밖에서도 안쪽의 상황을 볼 수 있으면 더 안전하겠죠. 안에 계신 분들도 안심이 될 테고 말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그럼 두 경찰은 가볍게 목례한 뒤 사라졌다. 다카유키가 문을 닫고 돌아서는데 진이 바로 뒤에 서 있었다.
하얀 프렐류드가 누구 차지? 시모조 씨라고 하자 진이 안에다 대고 그녀를 불렀다. 그녀가 나오자 다카유키는 사정을 설명했다. 내가 또 그랬나 보네. 그 차는 문이 조금 무거워서 제대로 쾅 닫아야 하는데 열쇠를 가지러 방에 가지 않아도 되나요? 뒤 범퍼 안쪽에다 보조키를 붙여놨거든요. 그리고는 그녀가 문을 열고 나가려는데 진이 그녀에게 권총을 들이댔다. 경찰이 어슬렁거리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엉뚱한 짓은 하지 않은 게 좋을 거야. 여기서 다 보고 있을 테니까. 시모조 레이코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작은 남자를 힐끗 보고는 밖으로 나갔다. 진은 문을 절반쯤 열어놓은 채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보았다. 다행히 주차장이 똑바로 내려다 보였다. 물론 다행이라는 것은 그에게만 해당하는 일이지만. 레이코는 자신이 차로 다가가자 뒷 범퍼 안쪽에서 보조키를 꺼내 차 문을 열었다. 그리고 다시 잘 닫은 후 돌아왔다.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은 없었다. 현관문은 좀 더 열지 경찰이 있는지 확인해야겠어. 진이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지시했다. 하라는 대로 다카유키가 문을 더 열자 예의 경찰 둘이 문 근처를 서성거리는 모습이 보였다. 거참 귀찮게 구는군. 진이 투덜거렸다. 그때 다카유키 눈길에 구두코로 지면에 뭐라고 쓰고 있는 시모노세 레이코의 모습이 포착되었다. 다카유키 뒤에 숨어있는 진에게 안 보이는 듯했다. 레이코가 현관으로 들어오자 진은 다카유키에게 문을 닫으라고 명령했다. 문이 닫히기 직전 다카유키는 레이코가 쓴 것을 보았다. 화장실 창문 바로 아래 SOS라고 큰 글씨로 쓰여 있었다. 그와 눈이 마주치자 레이코는 턱을 눈에 띄지 않게 살짝 아래로 당겼다. 라운지로 돌아온 진은 사람들 모두 식탁에 앉으라고 한 뒤 다구에게 말했다. 그 자식을 풀어줘. 어쩌려고? 도시아키 손발을 묶은 수건을 풀면서 다구가 물었다. 커튼 닫고 있자니 부자연스러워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진은 창문으로 다가가 커튼 사이로 밖을 내려다보며 혀를 끌끌 찼다. 놈들이 아직도 어슬렁거리고 있군. 다구 다 됐나? 이 사람들은 여기 앉아있으면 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지? 다구가 그 몸짓에 어울리지 않게 허둥댔다. 창문 아래 앉아있어. 밖에서 절대 보이지 않게. 진은 창문 바로 아래 벽에 기대 앉으면서 유키에게 총을 겨눴다. 이제 커튼을 연다. 괜히 허튼 짓 하면 시간 끌지 말고. 알겠어? 유키에나 일어나 진이 지시에 따랐다. 다카유키 위치에서 펜스 너머에 있는 경찰의 모습이 보였다. 그들은 고개를 쭉 내밀어 이쪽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여기를 보라는 게 아니라고 다카유키가 속으로 외쳤다. 화장실 창문 아래야. 거기에 메시지가 있다고. 그러나 이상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경찰은 결국 철수하고 말았다. 낙담한 다카유키는 한숨이 절로 나왔다. 간 것 같군. 커튼 뒤에 숨어서 밖을 내다보던 진이 중얼거렸다. 커튼 닫자. 다구가 말했다. 계속 이러고 있는 건 너무 불편하잖아. 그건 안 돼. 놈들이 또 올지도 몰라. 커튼을 닫았다 열었다 하면 오히려 수상하게 여길 거야. 불편해서 싫다니까. 그럼 좋은 방법이 있지. 진이 계단을 올라갔다. 복도 중간에 약간 넓은 공간이 있고 거기에 조그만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 있었다. 그는 그 의자에 앉아 난간 너머로 1층을 내려다보았다. 라운지 식당이 고스란히 보이는군. 여기서 지켜보면 되겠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범위 안에서 조금 자유롭게 놔주자고. 그러면 만에 하나 밖에서 보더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거야. 아, 그리고 다구 올라올 때 한 여자 한 명 데리고 와.
괜한 짓을 못하게 인질로 삼아야지. 그러자 다고가 부리부리한 눈으로 네 명의 여자를 핥듯이 바라보았다. 마침내 그가 시모조 레이코에게 다가왔다. 그 여자는 나도 진이 위에서 지시했다. 같이 있어봐야 아무 재미도 없을 테니까 저쪽 여자로 해. 그가 가리킨 쪽은 유키에였다. 그녀가 한 걸음 뒤로 물러났지만 다고의 거대한 손바닥이 가녀린 그녀의 팔을 꽉 잡았다. 그녀가 조그맣게 비명을 질렀다. 그렇게 거칠게 다루지 마. 기도가 일어나 애원하듯이 말했지만 다고가 힐끔 노려보자 고개를 숙이고 그대로 앉아버렸다. 다고는 유키에의 팔을 잡고 계단을 올라갔다. 자네들 대체 뭐하는 사람들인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노부히코가 그들을 올려다보며 물었다. 진이 희죽 웃으면서 권총을 다카유키에게 겨눴다. 저자에게 물어보라고. 잘 알고 있을 테니까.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자 다카유키는 아까 경찰에게 들은 얘기를 했다. 은행 강도라고 하는데도 아무도 놀라지 않았다. 그들이 언동을 보면서 얼마쯤은 모두들 상상했기 때문인도 모른다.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시간 나면 여러분들도 책을 읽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 사랑합니다.